오늘은 지리산 허브밸리에 왔습니다. 까부는 거 봐라. 여기 한 5년 전에 왔었나 우리? 그때는 뭐 저런 호텔도 없었고 진짜 초창기에 왔었는데 되게 별로였거든요. 오늘은 어떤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은 뭐야, 무료 개방이래. 그 대신 주차비를 받더라고요. 축제에서 그런지.
근데 우리 뭐 자랐나 보다, 축제할 때.
나도 보여줘. 너가 딴 거 가져와.
봅시다.
꽃 예쁘게 폈다. 이거 허브 아니야?
뒤에 정원이랑 가보자 오늘은. 와, 니모다. 니모. 니모 좀 이상하게 이상한데 니모다. 바나나 위에 열려있잖아. 다 따먹고. 바나나가 다 따먹고 위에 몇 개 남았네. 저쪽에 바나나 있다.
저기 여기도 있네.
코코넛.
공중정원 아니야? 여기가 공중정원이잖아. 야, 거기 출구야.
입구야 여기가. 여기 옛날에 갔었어.
아래 별이 있네.
향기인데 왜 향기가 안 나? 향기 동굴인데?
네가 향기를 뿜어.
유칼립투스 내 향기 난다. 그지? 코 빵 뚫리는 향기 나지?
이거야? 아니, 저기.
여기 뭐 들어간 데가 있는데?
토피아 박물관.
토피아관. 허브란 무엇일까요? 그리스 로마의 허브. 여기 밑에 이런 거 다 썩었어. 봐봐. 물이 습기 차가지고. 관리하기가 힘들어. 쉽지 않아. 어? 여기 누워봐. 딱 눕는 거야. 누워봐. 냄새 나나. 냄새 나? 아무것도 안 나? 아무것도 안 되나 보다. 되는 것 같은데?
그래? 냄새 안 나. 하나도 안 나, 냄새. 관리 안 해, 이거. 여기 원래 뭐 먹을 데도 있었고 키즈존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공사하네요. 언젠가는 뭐 오픈하겠죠? 자, 그리고 기념품인가 봐요. 만들기 이런 것도 했던 것 같아요, 여기서. 허브로 뭐 만들고 차도 마시고 비누도 있고 핸드크림, 화장품 같은 것도 있고. 어? 문이 있잖아. 이 바보야. 바보 아니야. 역시 축제하면 빼놓을 수 없는 또 뽕짝이 나오고 있고. 여기 가보자. 온실 같은 데 가보자. 밑에서 볼 게 좀 있어. 아, 건물은 예쁘다. 압화 전시실에 왔습니다. 오, 이쪽은 아무것도 없고요. 이쪽을 보겠습니다. 자생식물 전시실. 오, 예쁘다. 이런 거 예쁘다. 좋네. 압화. 그야말로 꽉 눌러놓은 거잖아.
아, 여기에 곤충 있어. 형 어때, 곤충?
여기 곤충도 있어. 사마귀, 잠자리, 나비. 허브 식물원을 봅시다.
이거 뭐야? 너무 어딘가?
오, 향 되게 좋아, 향이. 라벤더래. 향 되게 좋다.
트리?
나? 안 나는데?
되게 좋잖아. 아, 코가 막혔나?
넷이.
이쪽으로 좀 난다.
되게 잘 나잖아. 냄새 되게 좋아. 냄새라니 향기라고 해야지. 아, 향기 되게 좋아.
왜 잠자리가 왜 죽어 있어?
로즈마리래, 로즈마리. 야야야, 코끼리 열차 왔다.
빨리 가야겠다.
빨리 가. 일로 나갈 수 있어. 자, 코끼리 열차. 자리가 없을 수 있겠다. 자리 없네?
네, 다음 차 타셔야 돼요.
얼마 후에 와요?
10분 정도요.
아, 네, 기다리자. 코끼리 열차. 어른은 3,000원이고 어린이는 2,000원입니다. 왕복이고요.
우리 나 현재 4,800원 있습니다.
네. 전망대 가까이 가서 내려서 구경하고 다시 타고 올 수 있다고 해서 탈 거고요.
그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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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코끼리 열차인데 서울랜드랑 좀 다르다. 한 개 연결돼 있어. 한 개. 한 10개 연결돼 있는데 서울랜드는. 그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한 칸짜리 코끼리 열차 왔습니다. 아, 귀엽다. 맨 뒤에 타.
1분 찍게, 아니, 30초 찍게.
아니, 갈 때. 조용히 해봐.
엄마가 왕뜻이야?
저 위로 가야 되나봐. 어우, 힘들겠다. 가보자, 그래도.
맹으로 올라가는
저기 전망대까지 올라가 봅시다.
저게 전망대가 아니야?
원래 폭포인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저 하트 있는 데가 전망대 아니야?
위에. 야, 남원 지리산 허브밸리 전망대에 왔습니다. 허브밸리가 한눈에 보인다는데, 오, 여기 봐봐. 오, 무서워. 약간 부실해서 무서워. 아, 보이네, 한눈에.
나 무서워.
카페에 왔습니다. 우리 크로플 먹읍시다. 어때요?
레몬이 에이그 아들 이거 섞어 먹어야지. 이렇게.
비비비비비비 앞차가 너무 느려.
갑시다. 자, 남원 지리산 허브밸리 관람을 마쳤습니다.
이렇게 해야 돼?
탁트인. 탁트인. 여기 카페 왜 안 하는 거야? 되게 좋은데. 좀 아쉬운 점들이 많았고요. 예전보다는 뭐가 많이 생겼는데 아무튼 괜찮았습니다. 입장료를 안 내서 좋았고, 입장료 내면 조금 아쉬울 것 같아요. 아직도. <laughs> 항상 이래. <laughs> 또라이 같아. 항상 이래. 또라이가 한 명 있습니다. 또라이예요.